안녕하세요. 아나토미 러닝 가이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손근육 중 엄지모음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. 엄지모음근은 앞서 확인한 엄지맞섬근과 함께 엄지손가락 운동에 관여하는 손근육 중 깊은 층에 위치하는 근육입니다. 엄지모음근은 빗갈래와 가로갈래의 두 갈래로 일어납니다. 엄지모음근의 빗갈래는 알머리뼈와 둘째에서 셋째 손허리뼈에서 일어나고 가로갈래는 셋째 손허리뼈에서 일어납니다. 엄지모음근의 두 갈래는 엄지손가락 첫마디뼈로 닿습니다. 엄지모음근은 이름대로 엄지손가락을 모으는 작용을 합니다. 손근육 중 엄지손가락의 운동에 관여하는 근육들은 보통 정중신경 지배를 받는데 엄지모음근에는 자신경이 분포합니다. 이상으로 손근육 중 엄지의 운동에 관여하는 엄지모음근을 살펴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새끼손가락을 움직이는 손근육인 새끼벌림근에 대해 얘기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